가끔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니 도대체 여기가 왜 차가 막히는 거야? 하, 하, 아니 왜 학교를 산 중턱에 만든 거야? 뭐 이런 시골 동네에 주상복합이야. 흉물이네. 왜 여기에 길이 없는 거야? 여기만 지나가면 집인데 겁나 멀리 돌아가야 돼. 와, 여긴 이사 한번 하려면 개빡시겠네. 세상엔 아무리 이해하려 해봐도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이 있습니다. 도시계획도 그들 중 하나일 텐데요. 높으신 분들, 똑똑한 분들이 알아서 잘 계획 세워서 지은 도시겠지만 가끔은 내가 해도 이것보단 잘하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시티즈 스카이라인 투. 그럼 시작합니다. 시티즈 스카이라인 투는 대중교통에, 대중교통에 의한, 대중교통을 위한 게임인 시티즈 인 모션으로 유명한 개발사 콜로설 오더가 개발한 게임인 시티즈 스카이라인의 두 번째 시리즈입니다. 시티즈 스카이라인은 도시 건설 게임의 대명사인 심시티의 정신적 계승작으로 이천십삼 년 심시티의 몰락 이후 베니시드, 프로스트펑크, 팀버본 등등 많은 도시건설 게임들이 등장했지만 도시건설이라기보다는 마을 건설의 느낌이 더 강했고 좀 더 현실적이고 본격적인 도시건설 게임이라 보기에는 개인적으로 부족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반면 시티즈 스카이라인은 심시티에서 느껴본 도시 경영의 깊이를 온전히 보존하면서 더욱 발전된 형태의 도시건설 방식을 제공합니다. 이천십오 년 처음 선보인 시티즈 스카이라인은 팔 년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 그 두 번째 시리즈를 선보이며 더욱 발전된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도시건설 게임이 새로운 시리즈가 나온다 해서 바뀌어봤자 얼마나 바뀌겠나 라는 생각을 했지만 생각보다 꽤나 많은 부분이 발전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맵의 크기가 방대해졌습니다. 전작보다 시작하는 칸의 크기 자체는 작아졌습니다만 이후에 땅을 구입해서 넓힐 수 있는 칸의 개수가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상당히 방대해진 스케일로 어느 지역을 해금해 어떤 식으로 발전시켜 나갈지 고민하는 재미가 늘었네요. 기존 시리즈에서는 직접 수작업을 해야 했던 roundabout, 원형 교차로를 기본 레이아웃으로 추가해 클릭 한 번으로 손쉽게 만들 수 있게 되었고, 도로 갓길에 잔디나 나무를 심거나 인도를 넓힐 수 있는 등 도로 자체의 커스터마이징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이번 작에서는 도로 노면 상태가 좋지 않다면 사고가 난다거나 차량의 속도가 줄어드는 등 현실적인 부분이 반영되었으며 도로 정비소를 이용해 주기적인 도로 정비가 필요해졌습니다.
대중교통 부분도 대폭 기능이 강화되었습니다. 택시, 버스, 기차, 지하철 등등이 있으며 대중교통뿐만 아니라 철도, 선박, 항공 등등 화물교통수단으로 활용이 가능하며 외부 도시와 운송망을 연결하면 수출 수입을 통한 교역도 할 수 있습니다. 마당 딸린 단독주택인 저밀도 주거지역과 규모가 크고 높은 아파트인 고밀도 주거지역만 있던 전작에 비해 빌라나 저가 아파트와 같은 다가구 주택인 중밀도 거주지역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더욱 다채로운 형식의 스카이라인을 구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기와 수도 부분에서도 변경점이 있었습니다. 전기 같은 경우 고전력의 전기를 일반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저전력으로 변환시켜주는 변전소가 추가되었고, 전작에서는 전기선과 수도를 일일이 따로 설치해 주어야 했던 거에 반해 이번 작에서는 도로를 설치하면 같이 설치되도록 바뀌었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엄청 편하더라고요. 다만 다리나 고속도로 같은 경우 전선은 자동으로 깔리지만 수도는 같이 깔리지 않기 때문에 따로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개발틀이라는 것이 생겼습니다. 이전 작에서는 milestone을 채우면서 상위 건물들을 해금하는 방식만 존재했지만 이번 작에서는 milestone의 경우 기본적인 건물들의 해금만 해주고 그 외에는 상위 테크의 건물들의 경우 milestone을 채울 때마다 얻을 수 있는 개발 포인트를 통해 따로 해금을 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이로 인해 자신이 원하는 상위 테크를 더욱 빠르게 원하는 타이밍에 해금할 수 있게 되었고 원치 않는 테크는 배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그래픽적인 발전이라든지 맵의 위도가 추가되었다든지 사계절의 표현이나 날씨의 표현 등 많은 변경점이 있었지만 게임 플레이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부분은 아니라고 판단해 이번 영상에서는 생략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게임이 재미없으면 아쉬움을 느끼기도 전에 그만두고 재미가 있으면 아쉬움을 느낄 새 없이 빠져들어 게임을 즐기는 편이라 게임의 세세한 아쉬움 부분을 캐치하지는 못하겠지만 현재 가장 화두되고 있는 권장사양 부분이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처음 권장사양을 살펴봤을 때 헐? 생각보다 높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트레일러 영상을 봤을 때 사양이 높을 수도 있겠다 예상은 했지만 예상보다 높은 권장사양이라뇨. 게임은 똥망이지만 스케일은 엄청난 스타필드가 아이 파이브 만 육백 케이, 라이젠 파이브 삼천육백 엑스에 알티엑스 이공팔공, 알엑스 육천팔백 엑스티인데 시티즈 스카이라인은 아이 파이브 만 이천육백 케이에 라이젠 세븐 오천팔백 엑스에 알티엑스 삼공팔공, 알엑스 육천팔백 엑스티라니 아무리 진행할수록 사양을 많이 타는 도시건설 장르의 게임이라지만 음... 최적화 부분에서는 살짝 실망을 감출 수 없네요. 항간에는 사공구공으로도 프레임 드랍이 있다고 하며 콜로설 오더는 차후 몇 달 동안 패치를 통해 고쳐나가겠다고 했고 출시 이틀 후에 진행된 day one 패치로 유의미한 개선은 있었지만 조금은 걱정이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알티엑스 삼공칠공 Ti 라이젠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를 사용 중으로 전체 옵션 중으로 설정해서 게임하는 중이긴 한데 아직 도시를 크게 발전시키지 못해서인지 개인적으로 아직까지 크게 불편함을 느끼진 않았네요. 사양 걱정 말고 구입하시라는 말은 못하겠지만 권장 사양보다 조금 낮은 사양이라도 옵션 타협을 통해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너무 속단하지 말고 즐겨보셨으면 좋겠네요. 그 외에는 전작에 비해 많은 부분이 발전하고 모드나 디엘씨로 지원했던 기능이 바닐라 상태의 게임에 추가되어 발매가 됐지만 아무래도 디엘씨가 많이 나오던 게임이다 보니 추후에 발매될 디엘씨 때문인지 특화 산업을 한눈에 알아볼 수 없는 그래픽적 부재라든지 학교나 경찰서, 소방서 등 공공기관을 한눈에 알아볼 수 없어 결국 하나씩 클릭하며 어떤 게 초등학교고 어떤 게 고등학교였는지 찾아봐야 한다는 등 아주 약간씩 나사빠진 부분이 있었습니다. 전작에서 이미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던 부분을 차기작에서 불편함을 느낀다? 조금 의아함이 생기는 부분이네요. 음, 지금까지 약 스무 시간 정도 플레이 해봤는데요. 전작을 플레이한 지 너무 오래돼서 몸은 기억하지만 머리가 따라오지 않아 적자에 허덕여 새로운 도시를 다시 만들기도 하고 대기 오염을 간과하다가 마을 하나에 황사를 뿌려대며 우당탕탕 플레이했습니다. 오랜만에 도시경영 게임을 하니 재밌더라고요. 이러니 저러니 해도 재미있는 게임은 재밌다고 어느 정도 취향을 타는 게임이긴 하지만 이번에도 상당히 오랜 기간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찾은 것 같아 기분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제발.